자, 여기 남은 문제 네 개 하겠습니다. 삼, 사, 오, 칠 이거 먼저 할게요.
어디요?
천이백육십삼 번. A 중학교 전체 학생 수는 B 중학교 전체 학생 수의 세 배이다. 세 배이다. 자, A 중학교, B 중학교 전체 학생 수가 A 중학교는 B의 세 배. 여기는 X명이라고 하면은 삼 엑스명이 전체가 되는 거야. 오케이. 그 다음 A, B 두 번째 줄. 여학생의 상대도수의 비가 이 대 삼이래요. 여학생 상대도수가 이 대 삼, 이 비, 삼 비 이렇게 이 대 삼. 어? 그러면 이거는 상대도수야. 실제로 여기 몇 명이라는 거야? 전체 중에 몇 명인, 실제 몇 명이 했더니 이 비가 나왔다 이런 얘기지, 그지? 그지? 아니, Y라고 할까? 지금 X로 시작했으니까 Y라고 할게요. 문자는 뭐 아무거나 잡으면 돼요. 또 여기는요, X 중에 삼, 아, 몇 명이 상대도수가 삼 와이가 나왔다 이런 얘기지. 그지? 여기 들어갈 네모는 뭐예요? 곱해야죠. 곱하면
육, 육 엑스와이.
육 엑스와이. 육 엑스와이 명이었단 얘기야. A 중학교 여학생은 육 엑스와이 명이었단 얘기야. B 중학교 여학생은 몇 명이야? 삼 엑스와이 명이었단 얘기예요. 오케이? 몇 대 몇이야, 그러면? 이거 간단한 자연수 나타내면 몇 대 몇이야, 이게?
이요.
이 대 일이죠.
아.
일 대 이라고 대답하면 반대로 얘기한 거예요. 그럼 틀려요. 그 다음에 천이백육십사 번. 천이백육십사.
두 회사 A, B의 전체 직원은 A는 삼백 명, A 회사의 전체는 삼백 명, A 회사 전체는 삼백 명. 여기 몇 명? 삼백. 여기는 오백. 음, 사 년 이상. 계급이 사 년 이상, 팔 년 미만. 여기 도수가 서로 같대. 도수가 서로 같대, 여기가. 명수가 똑같대. 그러면은 X명, X명이라고 합시다. X명, 똑같이 X명. 여기는 삼백 명, 전체가 오백 명 이런 얘기죠? 그러면 상대도수를 구하래, 이번에는. 상대도수. 몇이야, 이거는? 삼백 명 중에 X명이죠, 여기는. 그지? 삼백 명 중에 X명. 이게 상대도수지. 맞냐? 여기는요, 오백 명 중에 X명이죠. 근데 여긴 명이라고 안 하죠, 여기는 상대도수는. 단위가 없어요. 이게 몇 대 몇입니까, 이거네. 몇 대 몇이니? 몇 대 몇이야, 이게?
삼 대 오,
몇 대 몇이에요? 여기다 다 육백, 오백, 아니, 몇을 곱해? 아, 천오백을 곱하면 어떻게 돼요?
오 대 삼,
천오백 곱하면은
오 대
오 엑스, 삼 엑스, X가 똑같으니까 지우면은 뭐야? 오 대 삼. 그 아래 일 학년 남학생, 여학생 천이백육십오 번입니다. 백 미터 달리기 기록에 대한 상대도수. 옳은 것은 일 번. 남학생 기록이 더 좋아요? 여학생, 여학생 기록이 더 좋아요?
여, 여,
이게 달리기죠. 달리기죠. 그러면 달리기는 기록이 좋은 건 빠른 거지. 그치? 그 왼쪽을 봐야 돼? 오른쪽을 봐야 돼?
오른쪽.
왼쪽을 봐야죠.
어,
십이 초에서 십사 초 여기를 봐야죠.
네,
이해됐어요?
네,
그거 이따가 하세요.
네.
쭌!
맞았는데, 아니,
맞았어요? 근데 지금 대답하는 건 틀렸는데요?
잘못 말했어요.
비겁한 변명입니다.
네,
집중하세요.
네.
야, 여기 이게 어떻게 돼 있어, 이게. 여기가 초, 여기가 시간이잖아. 아니, 시간이 아니라 초잖아, 초. 달리기면은, 달리기가 빠른 거는 이쪽을 봐야 되잖아. 여기 숫자가 작은 쪽을 봐야, 이쪽, 이쪽을 보는 게 아니지. 여기가 아니지. 여기 느린 거야, 여기는. 남학생이 더 빨라, 여학생이 더 빨라? 남학생이 더 빠르네요. 일 번 맞았네요. 그죠? 이 번. 여학생의 기록 중 파란 색깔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은 제일 높이 올라가 있는 걸 찾아야지. 몇 초 이상이에요?
영 점
몇 초 이상이에요?
십팔 초 이상.
십팔 초 이상. 십육을 십팔로 고치세요. 또 몇 초 미만이에요?
이십.
어, 십팔 초 이상 이십 초 미만으로 고쳐놓으세요. 그 다음에 삼 번. 남학생이 총 오십 명이면 어, 십사 초 이상 십육 초 미만은 상대도수가 몇이에요? 십사에서 십육 남학생 영 점 이네요. 오십 명인데 오십 명 중에 몇 명이어야 영 점 이가 나오는 거야? 곱해야지, 둘이. 곱해야지, 열 명. 열 명.
저요.
네. 사 번. 여학생 십오 초가 있대요. 그러면은 계급이 어디예요? 십오 초면?
십사 초 이상 십육 초 미만.
음. 그러면 여학생 제일 높은 사람은 몇이야? 아, 좋은 쪽에서니까, 봐봐. 여학생이 십이에서 십사, 십사에서 십육. 여기 몇이야? 여학생 상대도수가 몇이야? 십이에서 십사가 몇이에요? 여학생 십에서 십사가 몇이니? 이 한 칸이 몇이야? 한 칸이 몇이야?
영 점
영 점 영이. 그게 두 칸이 있지? 영 점 영사. 그 다음 여기 여학생 파란 거 봐야 돼. 십사에서 십육. 여기 영 점 일이네. 몇 초야? 십오 초인 사람. 십오 초인 사람은 요거 두 개 합쳐야 되지? 합쳐서 영 점 일사죠. 그죠? 백을 곱하면 몇이에요?
일 점 아니라.
십사.
네.
십사 퍼센트 안에 드는 거지, 얘는.
네.
그지? 사 번 맞았네. 답이 일 번, 사 번이네. 오 번. 오 번은 틀렸네요. 고쳐볼게요. 기록이 십팔 초 이상, 이십 초 미만인 학생은 누가 더 많아요? 남자, 여자 중에?
여자.
여자가 더 많네요. 여학생이 남학생보다 많다?
남학생이 없고.
몇 명인데요? 기록이 십팔 초 이상 이십 초 미만인 남학생의 상대도수가 몇이야?
영 점 이사.
영 점 이사. 남자가 영 점 이사. 여자는요?
영 점 삼육.
누가 더 많은 거야?
여자.
모르죠. 이게 영 점 이사 명, 영 점 삼육 명이 아니죠. 비율이죠.
네.
남학생이 몇 명 중에 몇 명 이런 거잖아. 영 점 이사지. 여학생 몇 명 중에 몇 명 이런 거지. 만약에 남학생하고 여학생이 똑같이 뭐 오십 명, 오십 명이야. 그러면 이걸로 비교하면 되는데 여기가 다를 수도 있잖아. 그래서 알 수 없는 거야. 알겠니? 오 번은 틀렸어요. 오 번은 뭐라고 고쳐야 돼? 비교할 수 없다. 왜 비교할 수 없어요? 남학생 전체가 몇 명이고 여학생 전체가 몇 명인지 알, 모르니까. 저 상대도수 가지고 비교하고 싶을 때는 똑같아야만 비교할 수 있는 거야. 어. 이런 것도 함정에 빠지면 안 됩니다. 고치세요. 어? 그것도 질문이었어?
근데 이거 어, 이미 알았어요.
천이백육십칠 번? 알았어, 이제? 그럼 이제 질문 다 끝났지?